그런데 여러분, 부모님이 그렇게 전지전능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오늘 치유 작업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결정이 어렵고 지금 뭔가를 해야 된다는 압박감에 시달리는 어머님이 있으시다면 때때로 아이의 미래를 맡기고, 사실 이제는 멈춰야 할 대치동 책이 사교육 시키지 말라는 책은 아니거든요. 땡땡 수학학원 얘기 제가 유튜브에서도 했지만 똑똑한 아이들 저는 영어 공부, 수학 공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 방식이 우리 아이한테 맞지 않고 너무 버거운 것이라면 다시 생각하고 맞춰나갈 여유가 있었으면 합니다. 영어 유치원 관련해서 댓글에 질문을 주신 엄마가 있으셨거든요. 아마 그 시절을 다 지난 엄마들은 뭐 그런 거 가지고 고민해 할 수 있지만 당사자는 굉장히 고민되는 상황일 겁니다. 그 얘기 같이 풀어서 우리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해요. 사실 영어 유치원이 되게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보내고 싶어도 좀 버거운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아이 교육에 있어서 그런 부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월급의 절반을 영어 유치원에 내는 집도 제가 봤거든요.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돈이 가는데 마음이 있다고 했습니다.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아이의 교육에 많은 걸 투자하게 되면 이 집안의 질서가 흐트러집니다. 우리 아이들이 잘 되는 거는요, 단지 공부를 많이 시켜서 더 일찍 시켜서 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아이들이 편안하게 질서 안에서 생활할 수 있고 아이들 마음도 편해야 되고 엄마 아빠 마음도 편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보냈다가 후회할까, 뭐 안 보냈다가 후회할까 이런 말씀 써주셨는데요. 뭐 결혼도 그렇잖아요. 하고 나서 후회할까 안 하고 후회할까 이런 얘기 하시는데 보내고 싶으면 보내셔야죠. 한번 보내보시고 아이 반응이 어떤지 경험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영어 유치원이든 어떤 학원이든 보냈다가 아이가 힘들어하면 왜 힘들어하는지 파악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입니다. 그 기회를 통해서 우리 아이를 더 도와줄 수 있고 그 경험을 통해서 같이 성장할 수 있으니까 나쁜 경험도 해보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이가 방문 수업도 굉장히 재밌어 한다고 하셨네요. 얼마나 좋아요. 학습의 열의가 있잖아요. 그 예쁜 마음을 학원 숙제로 무겁게 만들지는 말아 주십시오. 지금 영어학원 숙제, 학원 숙제 때문에 집집마다 난리인 집이 한두 집이 아닙니다. 유치원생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초등학생, 중학생까지 아주 시끄럽습니다. 저는 부모님들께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삶은 굉장히 복잡하고 변수가 많습니다. 지내보시면서 이거 뭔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할 때가 바로 균형을 잡을 중요한 때입니다. 그래서 뭔가 아닌데 싶으면 그 길로 계속 가는 건 우리 아이의 공부를 위해서도 그렇고 우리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도 그렇고 아이 인성을 위해서도 그렇고 아닌 거죠. 그럴 때 잠시 물러날 수 있는 용기를 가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영어 유치원이나 비싼 놀이학교는 클래스로 수업이 자꾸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자유놀이 시간, 애들끼리 알아서 놀고 스스로 할 수 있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뭔가 학습적인 것을 수업 시간에 계속 귀 기울이고 해내야 되고 하는 것보다 마음껏 뛰어놀면서 아이들끼리 자연스럽게 사회생활을 배우고 사회성을 배우고 선생님들이 중재도 해주고 하는 그런 자연스러운 시간들이 저는 굉장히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공부가 별거 아닙니다. 영어 유치원에서 배우는 것들도 그렇고요. 영어 학원에서 배우는 것도 일주일이면 끝날 만한 것들도 되게 많습니다. 그런데 그걸 가르치기 위해서 부모가 짊어져야 되는 경제적인 부담, 아이 숙제 때문에 싸우는 그런 시기, 이 모든 것들이 정말 필요할까? 아닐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가늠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영어 유치원이나 놀이학교는요, 부모님들이 경제나 학력 수준이 높은 경우에 아이들을 보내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 똑똑한 아이들이 상대적으로 좀 많이 모인 것 같기도 합니다. 아이가 인지적으로도 굉장히 그걸 즐기고 행복해 한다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특정 학원이 나쁘다, 다니지 마라, 이런 이야기가 전혀 아닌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 아이가 언어 발달이 굉장히 빠르고 영어도 굉장히 잘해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 유치원을 보내야 되는 걸까요? 이런 아이들이 사회성이 좀 부족하거나 운동 발달이 늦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럴 때는 작전적으로 그걸 더 많이 할 수 있는 유치원에 보내는 게 맞는 거죠. 우리 아이가 잘하는 것은 그냥 놔둬도 잘합니다. 근데 특별 교육이 필요하다면 그걸 더 보충할 수 있는 교육들을 더 많이 기회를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취학 때는 특히 의자에 오래 앉아있는 학습보다는 전신으로 뛰어놀고 미술활동, 음악활동 신나게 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체험을 많이 해보면 좋겠습니다. 저는 영어 공부 일찍 시키는 거 찬성입니다. 영어뿐만 아니라 뭐 중국어, 프랑스어, 러시아어 다 일찍 노출시킬 수 있죠. 그런데 그 언어를 배우는 과정이 어떻게 하면 아이가 재밌게 쉽게 배울까요? 한국말을 어떻게 배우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20단어씩 단어를 외우고 시험을 보지 않아도요, 자연스럽게 영어를 듣고 쓰고 영어 책을 읽고 배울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영어 유치원이나 영어 학원의 문제점이 영어를 도리어 싫어하게 되는 아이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부모님들이 시간 들여 돈 들여 아이를 열심히 시켰는데 도리어 영어를 싫어하게 돼버리면 정말 이건 손해 아닐까요?
요새는 국제학교도 인기다 보니까 영어 유치원뿐만 아니라 아예 외국인 학교나 비인가 국제학교라도 넣으려고 하는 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외국에서 사는 아이들도 집에서는 한국말을 쓴다거나 한국 문화를 접하기 위해서 한국에 일부러 방학 때 와서 학교를 다니거나 하는 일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것이 정말 소중하고 우리 뿌리를 알고 한국적인 다양한 문화 체험을 하고 뼛속까지 한국말도 깊이 그 아름다운 뉘앙스를 잘 캐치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수지 씨가 제이미 맘을 연기해서 화제가 되었죠. 제이미 맘, 데이지 맘 하면서 서로 부르면서 하죠. 제이미가 어원이 어떤 뜻인지 혹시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제임스라는 어원이에요. 제임스는 제이콥, 야곱, 성경책에서는 구약에도 야곱이 나오고 신약에도 예수님 제자로 야고보가 나오죠. 거기서 기원한 이름입니다. 그런데 제이미 맘이 화가 나니까 아들 이름을 크게 부르죠. 김재득 이렇게요. 김재득 이름 누가 지어주셨을까요? 조부모님, 엄마, 아빠? 뜻을 담아, 사랑을 담아 지어준 얼마나 소중한 이름입니까? 예를 들어 김재득 이렇게 써보면요. 어려운 일을 잘 극복하고 원하는 것을 얻는다, 뭐 이런 엄청난 뜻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원도 모르는 제이미 맘, 데이지 맘이 왜 돼야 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가지고 있는 우리 전통, 우리 이름, 우리 말, 우리 문화에 대해서 아이들이 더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배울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질문 주신 어머니, 오늘 답이 좀 되셨을까요? 영어 유치원뿐만 아니라 이 학원을 보낼까 말까, 이 학교를 보낼까 말까 고민하는 학부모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부모님의 결정이 아이의 미래를 결정할 것 같은 그런 불안감 때문에 고민을 되게 많이 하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부모님이 그렇게 전지전능하지 않으십니다. 부모 자리는 항상 어렵고 불안한 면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오늘 치유 작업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눈을 살짝 감아주세요. 각자의 아이를 떠올려 주십시오. 옆에 배우자가 있다고 생각하고 함께 아이를 바라보십니다. 그리고 아이에게 이렇게 말을 소리내서 건네주십시오. 너를 태어나게 하시고 지금도 숨쉬게 하시고 항상 너를 좋은 길로 이끌어주는 생명의 큰 힘에게 나는 너를 맡긴다.
자, 천천히 눈 떠주세요. 여러분, 결정이 어렵고 내가 잘못 결정해서 우리 아이 앞길을 망칠 것만 같고 지금 뭔가를 해야 된다는 압박감에 시달리는 어머님이 있으시다면 이 말과 함께 때때로 아이의 미래를 맡기고 물러나는 작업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질문 남겨주시면 영상 만들 때 참고해서 해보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